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의 고백을 가지고 시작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노라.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감사하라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모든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환경이 얼마나 풍족한지 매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는 가난한 자 같으나 부한 자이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고난도 축복임을 깨닫고 감사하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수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린 사람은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다니엘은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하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 집에 돌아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백 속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아무리 우리의 환경이 어둡고 캄캄해도 이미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